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의 아이콘 박지현이 삼성전자 본사에서 이재용 부회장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의례가 아닌 박지현의 폭발적인 인기와 함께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이 나눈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2024년 박지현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이후 꾸준히 성장을 이어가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매력은 많은 브랜드의 러브콜을 이끌어냈고 이번에는 삼성전자가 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수원에 위치한 삼성전자 본사를 방문하여 이재용 부회장과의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진 속에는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가 함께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그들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과 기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에 대한 궁금증이 가득한 가운데 소식통에서는 삼성전자가 다가오는 2025년 신제품 라인의 홍보 모델로 박지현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최근 발표한 곡이 트로트와 모던팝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어 삼성의 새로운 TV 라인 홍보에 적합하다는 분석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박지현은 현재 대중적인 인기와 재능을 모두 겸비한 최고의 가수라며 그의 음악이 삼성 제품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대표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박지현의 무대는 삼성의 최신 TV 기술과 만나 생동감 있게 전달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이 소식을 접하고 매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삼성과 함께 작업할 기회를 얻게 된다면 정말 영광일 것입니다. 삼성의 혁신적인 기술과 저의 음악이 어떻게 시너지를 발휘할지 기대가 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현재 구체적인 계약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박지현과 삼성전자의 협력 가능성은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듯합니다. 그의 곡이 대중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만약 이 협업이 성사된다면 두 사람의 시너지 효과는 놀라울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삼성의 얼굴로 등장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만남은 단순한 광고 계약이 아닌 한국 대중문화와 산업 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에 나설 것이며 삼성전자의 힘과 함께 세계 무대에서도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 박지현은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박지현, 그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봅니다.